코리아티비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가 아는 지인을 한번 초대했거든요. 그럼 바로 듀얼 가보겠습니다. 보싱! 듀얼로 가보겠습니다. 상대는 누가 나올? 바로 한번 입장해보겠습니다. 자, 상대 키트 봅시다. 크립토랑 바바리안. 오케이, 가봅시다. 오늘은 유지로 바로 러쉬를 할 것입니다. 가볍게 돌칼 맞추고 가봅시다. 여러분들 저 못할 수도 있어요. 영상마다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한번 가봅시다. 한번 가볼 건데요. 한번, 아, 떨어졌습니다. 상대가 러쉬를 간다 하네요. 어떡하죠? 자, 그럼 제가 바로 가보겠습니다. 다시 가야죠. 저희는 언제나 바로 바로 가는 것이 나의 생명. 유지가 좀 제 클러치 한번 도전해볼까요? 자, 깼습니다. 예, 드디어 깼어요. 자, 이제 한번 해볼 차례입니다. 상대를 죽여볼 건데요. 흑요석 침방이어서 일단 절대 안 깨질 것 같네요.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바리안이 죽었군요. 가봅시다. 크립토가 세긴 세요, 근데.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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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립토 죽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영상 마무리하지 않고 다시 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싸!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집이어서 약간의 소음이 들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많이 안 들릴 테니 영상 재밌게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상대가 루시아가 있네요. 상대 또 두 명입니다. 예. 한번 키트를 봐볼까요? 크립토랑 이블린. 루시아가 아니었네요. 또 가봅시다. 먼저 철 좀 먹어주고 조금. 여기는 색깔이 이렇게 됐습니다. 자, 됐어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가자고요. 상대팀이 바로 러쉬 올 것 같으니까 침대를 바로바로 깨주도록 하겠습니다. 가봅시다. 자, 이 맵을 또 많이, 많이 해봤거든요. 여기서 한번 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 망, 망했어요. 당신 침대 이제 제 겁니다. 안 돼요. 됐습니다. 죽었어요. 그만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